안녕하세요. 스타키우기 5탄입니다. 우 아리아초입니다. 그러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른 된 것 같다. 얘 <laughs> 글씨 또 바뀌었어. 언니 드디어 오디션 보는 날이구나. 떨린다, 떨려. 근데 유진이, 유진? 저희 친구 임유진. <laughs> 근데 유진이는 오늘 온다더니 안 보이네. 맞다! 얘가 유진이야? 유진이. 안녕, 규리. 연습을 많이 했니? 응, 자기 전에도 했지. 넌 어때? 많이 했어? 글쎄. 그보다 얼른 출발하자고. 응. 키보드를 또 오해 바뀐 것 같다. 좀 이상. 지금부터 제2차 오디션을, 제2차 스타 오디션을 시작하겠습니다. 1번, 아니, 먼저 1번 참가자 김유진 양, 아, 임유진 아니구나. 김유진이네요. 김유진 양 나와주세요. 아, 잠깐만요. <laughs> 규리야, 이것 좀 마셔볼래? 목소리 낼 때 아주 좋대. 이봐. 안 돼, 안 마신다. 믿고 마셔본다. 안 되죠. 아니야. 지금 목 상태가 괜찮아. 마음대로 해. 사람 손이 무시하네. 아니야. 야, 먹지 마. 아니야. 그냥 좀 맛있게. 원래는 맛있는 건가 봐요. 우와, 그래. 나 얘 안 가. 얘 안 가고 있어. <laughs> 우와, 그래. 난 간다. 쭉, 꿀꺽. 아, 갑자기 배가 아파. 노래를 부르실 건가요? 저희 깜짝 노래 실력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다음 참가번호 34번 한규리 양. 네, 아, 배 아파. 저번에 한번 참가하신 적이 있군요. 실력은 별로네요. 그럼 준비해온 장기를 보여주세요. 키보드를 입력하여 제 이름을 써주세요. 안 되시면 이렇게 누르세요. 레, 미, 파, 솔, 솔, 파, 미, 레, 도, 도, 미, 미, 솔, 파, 미, 레, 레, 파, 라, 도, 미, 레. 도저히 믿기지가 않아. 그전 실력이랑 비교가 안 되잖아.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실력이 늘은 거죠? 글쎄요. 노래는 괜찮다면 얘가 말한 거네요. 글쎄요. 노래는 괜찮다면 표정은 영 좋지 않네요. 혹시 다른 장기도 보여줄 수 있나요? 저 죄송한데 잠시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아, 어떡해. 유진이가 좀 주스가 상했나봐. 휴지로 규리의 눈물을 닦아주세요.
<laughs> 귀여워. 아니야, 내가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는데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해보자. <laughs> 후착 성공이야. 분명 탈락이야. 풋, 그렇게 애시당초 숫자가 뭘 안 된다고 감히 스타가 돼? 죄송합니다. 혹시 오디션이 안 끝났다면 아직 보여드릴게요. 죄송합니다. 불합격입니다. 한 번만 제발 부탁드릴게요. 뭐지? <laughs> 얘 귀여워. 흐어? 알겠습니다. 그럼 마저 보여주세요. 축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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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 축축 축. 오, 정말 대단한 실력이에요. 당장 합격, <laughs> 당장 합격 드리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럴 수가 내 답장 흐트러졌잖아. 바보, 바보. 얘 머리 봐, 진짜 예쁘다. 엔단머리 같은. 이뻐. 넌 좋겠네. 바로 합격해서 난 집에 갈란다. 미안해. 잘 가. 혹시 아까 주스 일부러 그런 걸까? 아, 아니야. 친구를 믿어야지. 내가 무슨 생각을. 아, 이 착한 아이네요. <laughs> 저는 아니죠. <laughs> 배고파. 합격한 김에 친구랑 짜장면이나 먹으러 가볼까? 띠로로로. 여보세요, 미미야. 같이 짜장면 먹으러 갈래? 응. 근데, 이거 말 안 하네. <gasps> 너 합격했니? 응, 합격했지. 내가 누군데? 그래? 그럼 우리 짱깨집? 그래, 짱깨집으로 와. 다시 옷을 갈아입어야 되네. 옷장 클릭. 와, 근데 이거 진짜 옷이 없긴 하구나. 다음. 뜬, 키보드 이용. 짱깨 짜장집. 안녕하세요. 어서 오시게나. 오랜만이군. 스타 오디션에 합격한 기념으로 친구랑 짜장면 먹으러 왔어요. 스타 오디션 합격됐단 말인가? 이거 축하할 일일세. 우리 동네에도 스타가 하나 생기는구만. 내가 오늘 짜장면 그냥 주겠네. 에이, 그냥 받기엔 제가 죄송한데, 여러분들. 아, 면, 이거 면을 찾아야 되나? 면이 어딨지, 근데? 아, 면! 더더더더더더더. 훗, 훗, 훗. 기다려주세요. <gasps> 두둔, 두루둔. 응? 훗. 좋아, 이제 그리고 어딨지? 그리 여기다 여기 여기 오로로로로로 오도도도도도도도도 빨리 끝내고 싶다. 와, 신난다. 빨리 뽑아야지. 오도도도도. 와, <gasps> 우와, 이쁘다. 맨투맨 티네. 입어보자. 드래그. 와, 너무 진짜 이쁘다. 근데 이거 옷 진짜 예뻐. 끝. 아니요, 아니요, 오늘 끝에는 5화가 끝났다. 우후, 여러분들 너무 빨리 끝났죠? 여러분들 오늘 어떠셨나요? 재밌었나요? 그럼 여러분들 저희 아리아초와 아리아쵸 2탄은 여기서부터 끝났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굿바이 굿바이 안녕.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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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아, 괜찮아요. 안녕.